자, 이제 김단비 선수의 경기에 이어서 undercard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좀 일찍 끝났죠?
라이트급 4라운드 경기고요.
네.
손민수 선수와 이희도 선수의 경기입니다. 이제 남자 선수들의 경기인데요. 3분 4라운드로 진행되겠습니다.
아,
자, 1라운드 시작됐고요. 화면 왼쪽이 이희도, 화면 오른쪽이 손민수 선수입니다.
역시 4라운드 선수이기 때문에 뭐 탐색전이 없습니다.
네. 이 손민수 선수는 데뷔전이고요. 이희도 선수는 오늘 경기 이제 두 번째 경기인데요.
그렇습니다. 1전 1승 있죠?
네.
네.
자, 왼손 잽 이희도. 레프트 걸렸어요.
네.
자, 두 선수가 1라운드부터 자, 그대로 안면까지 들어갔는데요.
자,
다운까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자, 시작 탐색 좀 더 없습니다. 복부 레프트.
자, 지금 뭐 디펜스가 없어요.
예.
네. 이런 경기가 4라운드의 경기의 묘미입니다.
그렇죠.
네.
레프트 라이트. 복부 쪽 노리고 있고요. 안면으로 올라갑니다.
자, 이희도 선수가 돌아 나와야죠.
네.
네, 이런 상황이라면.
자, 밀치면서 빠지는데요. 왼손 안면으로 다시 한번 왼손. 자, 지치지 않고 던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힘이 빠졌나요?
자, 약간, 네, 쉬어가는 타이밍이고요. 네.
라이트. 다시 한번 라이트. 워낙 초반에 이제 힘을 긴장한 나머지 많이 몰아붙였던 부분이 있었고요.
네.
많이 쏟아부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는 좀 선수들이 적응을 하면서 침착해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평정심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예. 복부. 다시 한번 연타.
복부 좋았네요. 이도, 네.
계속해서
이희도가 지금 복부 공격이 상당히 좋아요.
그렇습니다.
네.
자, 어퍼컷 하나 걸렸어요.
자, 손민수 선수가 지금 계속 지금 파고들죠.
예.
네.
레프트 잽 이희도.
자, 턱을 양 선수가 좀 숙여줘야 됩니다.
예.
네, 턱을 묻어야 돼요.
라이트 엇갈립니다.
아, 좋았고요.
레프트 훅. 어퍼컷.
자, 손민수 선수가 지금 파고드는데 그렇게 실효성이 없어요.
네.
네, 네, 들어가면서 이희도에게 좀 걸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60kg 이하 라이트급 경기입니다.
자, 전 상황이라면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네.
네.
복부 좋았고, 이희도. 네.
이렇게 해서 이제 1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역시 4라운드 선수답게 경기를 가졌습니다.
네. 두 선수 좀 소개할 시간도 없이 경기 시작됐고요.
<laughs> 네.
그리고 두 선수가 시작하자마자 서로에게 맹폭을 했습니다.
네.
자, 좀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면 데뷔전을 갖는 손민수 선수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167cm, 26살이고요. 파이터 체육관 소속입니다. 이 손민수 선수, 이제 이희도 선수 같은 경우는 21살이고요. 바로 이 선수가 이희도 선수입니다.
네.
히트복싱 체육관 소속이고요. 21살, 168cm, 1전 있고 1승이 있습니다.
네.
이미 이제 데뷔전에서 1승을 치렀던 이희도 선수고요. 자, 상대 선수는 손민수, 오늘 데뷔전을 치르는 선수인데 아무래도 그래도 한 번 더 경기를 치른 선수가 1라운드는 좀 가져간 그런 라운드가 된 것 같습니다.
좀 여유가 있죠, 이희도 선수가.
네. 이 손민수 선수도 아주 저돌적으로 들어가 봤습니다만 그래도 네, 이희도 선수의 좀 주먹이 많이 안면 쪽으로 들어갔었던 1라운드였었고요.
네. 아직 모릅니다. 네. 자, 의외성이 많은 경기가 지금 4라운드 경기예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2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라이트 한 면으로 꽂아 놓습니다. 다시 한번 라이트, 짧은 라이트.
자, 경기 초반에 불 붙죠?
몸쪽으로. 자, 라이트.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손민수 뻗어봅니다. 자, 2라운드는 손민수가 먼저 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로, 네. 자, 서로 턱이 들린 상황에서의 타이밍이에요.
예, 라이트. 자, 두 선수 수비는 없습니다.
네.
공격만이 살 길입니다. 왼손 잽.
자, 지금 너무 힘이 들어가 있어요, 주먹에.
네.
네.
그리고 경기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도 초반에 좀 힘을 빼야지 선수들이 좀 평정심을 찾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디펜스가 뭐 수비가 거의 없죠.
네.
네.
왼손 잽.
이번에도 자, 손민수가 좀 위험했어요.
예. 레프트. 아, 4라운드 경기인데 지금 2라운드 어느 정도 지쳐가는 모습이 좀 보이고요.
네. 아, 좋았고요. 더블.
네.
네, 복부에 있는 안면. 역시 한번 경기를 가진 이희도 선수가 좀 경기 운영 능력이 좀 돋보이네요.
네. 이렇게 보면 경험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아, 그럼요.
네.
그렇죠. 가볍게 잽 주고.
그래도 역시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한 번의 경험이 있는 이희도 선수가 잽이 그래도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코에서 이희도가 지금 피를 많이 흘리고 있는데 아직 몰라요.
네.
4라운드 경기.
그렇습니다. 라이트 한 명.
자,
자, 코너 쪽으로 몰고 있습니다. 손민수. 자, 오늘 데뷔전. 그러나 왼손으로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한 명.
힘이 실려 있습니다.
하지만 왼손 반격.
또 반격이에요.
자, 라이트 안면 맞받아칩니다. 자, 서로 턱을 겨냥해서 주먹이 나갑니다.
자, 치고 상체를 움직여주는 손민수의 전법이 좋아요.
네. 옆구리.
자, 지금 이희도도 상당히 힘들어하죠.
예, 빠져나왔습니다.
네.
복부. 왼손.
자, 많이 지쳤습니다. 양 선수.
그렇네요.
네. 자, 이게 분위기 싸움이에요.
예.
이제는 모릅니다.
라이트.
자, 적중이 됐고요. 라이트 손민수.
이희도 선수는 코 쪽에서 피가 점점 많아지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 지금 호흡하기가 상당히 힘들 거예요. 이희도 선수가.
예. 레프트 주고받습니다. 2라운드 끝났습니다.
자, 2라운드가 지났는데 벌써 지금 많이 지쳤어요.
네.
양 선수가.
그러니까 주먹 횟수가 1, 2라운드 때 워낙 많았습니다.
네. 역시 뭐 칭찬하고 싶은 거는 4라운드 선수답게 지금 경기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네.
확실히 이 데뷔전을 치르는 선수들 이제 패기를 앞세우는 모습들인데요.
네.
아, 이 왼손 주고받는 장면이고요.
복부의 안면 좋았고, 네. 이번에 레프트 잘 지금 적중이 됐습니다.
네. 손민수 선수가 1라운드 때 이제 상대가 그래도 이제 본인보다 좀 더 경기를 끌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2라운드부터는 아주 그냥 저돌적으로 초반부터 들어갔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2라운드는 먼저 이희도 선수 코 쪽에서 피가 났습니다.
자, 이희도 선수도 지금 많이 지쳤어요. 그리고 지금 불리한 부분이 코에서 지금 피가 흐르기 때문에 호흡하기가 좀 상당히 어렵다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3라운드. 일단 잽의 비율을 봤을 때는 손민수 선수는 잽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네. 자, 지금 욕심을 내고 있죠.
계속 큰 것만 노리고 있는데요. 예, 라이트 레프트 훅. 어퍼컷. 자, 돌아 나옵니다.
자, 양 선수가 뭐 한치 물러섬이 없어요.
네.
네.
빗맞았습니다. 다시 한번 코너로 몰고 있는 손민수 선수인데요.
네. 손민수 선수가 피할 수 있는 타이밍을 좀 안 주고 있습니다.
네. 어퍼컷.
라이트 빗맞았습니다.
자, 상체 움직임 좋죠? 아, 잽 좋았고요. 이희도.
계속해서 잽으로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이희도. 더블 잽. 이 잽이 이렇게 들어가니까요. 주먹을 허치는 모습이 있네요.
그렇죠. 아, 그게 어떤 잽에 대한 어떤 잽의 위력이에요.
그렇죠.
네. 오!
그러나 왼손 훅이 턱 쪽으로 왔습니다.
자, 이번에 각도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약간 빗맞았어요. 네. 손민수의 양손 훅 경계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앉았다 일어나면서 나오는 레프트. 자, 이희도 선수가 지금 코에서 피가 많이 지금 흐르고 있죠?
네. 밀어냈고요. 어퍼컷 들어갑니다.
네.
이희도. 라이트 레프트.
자, 이희도도 힘들어해요.
네. 라이트 짧은 주먹. 말씀해주신 이 손민수 선수가 앉았다 일어나면서 올라오는 라이트 훅이 그래도 좀 굉장히 위력적으로 느껴지네요.
네. 강도가 좀 있어 보이죠?
네.
네. 참 저게 맞아줘야 되는데. 자, 단발은 적중도가 좀 낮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희도가 상당히 힘들어해요, 지금.
네.
네.
왼손 잽.
자, 피하고 공격하면 늦습니다, 타이밍이. 네.
그렇죠.
자, 잽이 나올 때 같이 맞받아쳐야 돼요, 손민수.
네.
자, 이희도 선수가 잽을 좀 길게 주거든요.
네.
자, 저럴 때는 라이트 훅으로 받아쳐야 되는데, 네.
안면 들어갔어요. 라이트. 자, 들어가다가 라이트 활용합니다.
이번에 손민수가 걸렸어.
주고받았습니다.
손민수 걸렸어요.
네. 아, 그래도 잘 버티고 있네요, 두 선수.
네.
3라운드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공소리가 안 들렸습니다.
네.
네.
마지막에 이 상대가 쓰러질 수 있는 주먹을 한 차례 주고받았습니다.
네.
굉장히 강한 주먹이 들어왔었고요. 결국은 이제 오늘 두 선수 중에서는 첫 이 패배를 좀 맛볼 텐데,
네.
데뷔전을 치르는 손민수 선수와 오늘 이제 두 번째 경기를 치르는 이희도 선수인데요. 이희도 선수가 이제 1승이 있습니다.
아, 어퍼컷 훅이 좀 짧았죠?
네. 아, 이 잽, 이 왼손 잽이 그래도 계속 방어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손민수가, 이번에 걸렸어요, 손민수가.
네.
깜짝 올렸고요.
그렇죠.
자, 들어가는 과정에서 소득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네.
지금 손해를 봤습니다. 오히려 손민수.
예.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3분 4라운드로 진행되는 경기입니다. 라이트급 undercard 경기. 마지막 라운드. 이희도가 끌어안고 있습니다.
네.
손민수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어퍼컷. 자, 연타 공격.
자, 네, 마지막 라운드가 중요하다는 걸 양 선수가 지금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희도. 그렇죠. 왼손 라이트 한 번. 자, 라이트 한 번 꽂혔고요.
자, 그래서 4라운드 경기는 누가 운동량이 많았느냐, 이것도 승패하고 상당히 직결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1라운드는 서로 이제 긴장감에 주먹을 많이 던지는 거가 되겠고요.
네.
4라운드가 됐을 때는 정말 이제 남은 체력을 쏟아부어야 되는 라운드가 되기 때문에 이 체력을 얼마나 이제 그동안 비축을 해놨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는 4라운드가 중요하다는 걸 양 선수가 지금 알고 있다는 거죠.
네.
네.
라이트, 레프트, 연타, 어퍼컷.
좋았네요.
자, 그리고 라이트 허용합니다. 손민수의 주먹도 들어갑니다.
자, 손민수가 들어가면서 좀 손해를 좀 많이 봐요.
예. 왼손 라이트 안면 쪽으로 손민수의 주먹이 꽂힙니다.
네.
레프트 잽. 자, 라이트는 빗맞아갔고요.
네. 손민수가 좀 급해지는 것 같죠?
네.
네.
4라운드 들면서 이희도 선수가 더 침착해졌어요. 자, 그러나 안면으로 향합니다.
네. 자, 집중이 안 되네요.
네. 들어오다가 한 방 허용했고요. 왼손이어서 라이트 스트레이트 맞지 않았습니다.
자, 손민수 선수도 좀 지쳤어요.
네.
네. 네.
안면 쪽으로 들어가는데요.
자, 미스볼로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만큼 이제 지쳤다는 거죠. 그만큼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고.
네.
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손민수가 이럴 시간이 없죠.
라이트 피하는데요.
너를 내가 치겠다라는 어떤 푸시를 내면 안 돼요.
네.
네.
아무리 오늘 뭐 데뷔전을 치르고 이제 2전째인 선수입니다만 상대가 이제 그런 모션을 취했을 때는 눈치를 채겠죠.
네.
아우, 안면 쪽. 자, 고개 꺾였습니다.
자, 피 걸렸습니다.
손민수의 고개가 꺾였습니다만 쓰러지지 않습니다.
자, 저런 부분이 이희도 선수가 공격 패턴이 좋아요.
네.
네.
라이트. 4라운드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3분 4라운드 12분을 치른 두 선수고요.
네.
오늘 데뷔전을 치르는 손민수 선수 그리고 오늘 2전째 이희도, 뭐 모든 걸 다 쏟아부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렇습니다. 4라운드에서는 이희도 선수가 이긴 라운드가 될 것 같고요.
네.
네.
자, 물론 이 코 쪽을 강타당해서 피가 나긴 했습니다만 경기 이제 전체적인 1라운드부터 4라운드까지의 운영 능력을 봤을 때는 이희도 선수가 그래도 아무래도 좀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경기 운영 능력 면에서도 좀 나아 보였고요.
네. 예.
네.
어쨌든 그러니까 데뷔전을 치른다는 선수는 굉장히 좀 부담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무엇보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많은 준비를 하고 올라왔겠습니다만 이 여러 가지 생각은 몸으로 표현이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최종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네, 채점이 나오죠?
네. 판정으로 왔습니다. 저 선수 다운은 없었고요.
이번 경기는 2대 0으로 이희도 선수 승으로 하겠습니다.
자, 2대 0이 나왔군요.
자, 그대로 나왔군요.
네.
이희도 선수가 2대0 판정승을 거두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서 이제 2전 2승을 챙기게 됐고요.
네.
반면에 오늘 데뷔전을 치렀던 손민수 선수 좀 아쉽게 데뷔전에서 패하고 말았습니다.
자, 4라운드에서 이희도 선수가 포인트를 많이 땄어요.
네.
네.
뭐 강한 주먹 서로 주고받은 주먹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결국 이제 판정으로 갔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경기 운영면을 많이 보겠죠.
그렇습니다.
네. 주도권을 그래도 이희도 선수가 주고 가면서 오늘 경기 판정승을 거두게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격적인 모습만 보여준다고 해서 이기는 건 아니라는 걸 또 보여줬어요.
아, 물론이죠. 포인트하고 직결되는 주먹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레프트.
아, 이 주먹을 맞고도 좀 버텨내긴 했습니다만, 오늘 또 데뷔전 끝나고 나서 이제 오늘 좀 정신이 없을 거예요.
라이트 훅이죠. 네. 네.
이제 돌아가서 또.